어디 갔, 어디 갔대?
마스크 벗어도 되겠다.
마스크 벗자.
작은 귤 많이 따는 게 맛있지 않나? 얘가 얘는 완전
여기 가서 서 있어봐. 사진 찍을래. 이쪽. 음. 노지감귤인가 봐. 노지감귤.
노지감귤이 뭔데?
노지감귤? 그냥 드려야 되니.
새소리 좋구요. 쟤들 진짜 싫어하는데 쟤네들 다 따면 쟤네들이 다 끄시겠다. 나는 저 다 따야지. 저 안에 있는 애들이 맛있.
예, 주인님. 안 딸 거야? 오빠?
설치해놓고 딸 거야. 어, 저기 있는 거 다 떼와야지.
아니야, 여기도 먹어보고 여기 것도 떼자. <laughs> 오빠. 진짜 끝낼 거야?
정답이 정해져 있는데 뭐하러 다른 애를 따나.
내가 오빠 따는 거 찍었어. 나는 그 감별사. 어이구. 따라라라.
어?
라라. 보자.
여기는 무슨 국산이라서 뭐 대단.
이난거 맛있죠?